두 타차 선두로 마지막 홀에 와 있는 김주형. 앞서 티샷은 잘 나왔고 이어지는 세컨 샷.
자, 우승에 거의 다 와 있습니다.
네.
네.
네, 그린 뒤쪽.
살짝 지나왔지만 뭐, 어, 나쁜 위치는 아니죠.
네.
굉장히 좋은 샷이에요.
어, 김주형 선수가 후반 들어서 쭉 파행진을 하는 동안에 옥태훈 선수도 십이 번부터 해서 지금 여섯 개 홀을 파로 지나왔고 마지막 홀에서는 네 번째 샷이 홀을 지나갔습니다. 김주형. 네. 가까이 붙였고요. 이제 챔피언 퍼트만 남아있습니다. <laughs> 이제 좀 웃네요.
네.
옥태훈 선수 역시 더블 보기로 마쳤고, 자, 김주형의 챔피언 퍼트, 네, 마무리합니다.
네.
어, 최종 합계 십사 언더파. 자, 김주형 선수가 최종 세 타차의 우승을 차지합니다.
네. 본인의 KPGA 코리안 투어 이 승을 달성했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
네.
아, 지난해에 코리안 투어에 데뷔해서 정말 신예 돌풍, 음. <laughs> 영건들의 돌풍을 지도했던 김주형인데요. 이번 시즌 코리안 투어에 전념하고 있는 가운데 우승이 나오지 않고 준우승만 두 차례에 그친 아쉬움이 컸다가, 야, 이거 <laughs> 지금 뭐 네, 참 대단한 물세례가 있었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네.
네, 결국 어, 상금도 크고 역사 전통의 어, 제이십사 회 에스케이텔레콤 오픈에서 본인 두 번째 우승을 올립니다.
감사합니다.